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발발합니다. 일제의 군국주의 광기가 본격화되던 시기였죠. 정부는 군대의 폭주를 제어하지 못했고 군인들은 비뚤어진 애국심에 심취해 전쟁을 일으켰습니다. 이 전쟁은 이 차 세계대전까지 이어집니다. 이 시기 한반도 조선인들 사이에서는 이른바 헌납운동이라는 게 벌어집니다. 조국을 돕자며 조선인들이 자발적으로 돈과 귀중품을 모아 헌금을 한 겁니다. 당시 그들에게 조국은 일제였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하면 못마땅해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. 한일병합 이후 이십칠 년이 지난 이 시점, 많은 조선인들이 일제를 조국으로 여겼던 건 당연한 겁니다. 그리고 그게 나쁜 건 아니죠. 태어나보니 조선이라는 나라는 사라진 상태였고 조선인들은 영국의 스코틀랜드인과 같은 입장이었습니다. 그런 그들이 일제에 애국심을 가졌다고 한들 그들을 오늘날의 시각으로 비난하는 건 오만한 짓입니다. 수많은 조선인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헌납운동을 벌인 이유입니다. 이런 자료를 보여드리면 또 일제가 조작한 자료다, 강제로 뜯어간 게 분명하다며 우기실 분들이 계실 텐데, 그러면 이 자료들을 반박할 자료라도 좀 가져오시길 바랍니다. 이 시기 수많은 조선인 청년들이 일제에게 군입대를 허가하라고 요구했고 지원병 제도를 마련해주자 모집 인원의 몇 배가 넘는 지원자들이 몰린 이유이기도 합니다. 역사를 입체적으로 좀 봅시다.